왕의 길에
나이스.
이 탱만 개 병신 아닌 이상 승리 조합인데.
<laughs> 그러게.
팔자 상대방.
응? 아니, 쟤 좀 잘하긴 잘해. 제가.
팔자랑 네로 둘이 또 만났어.
누구?
그게 쟤 류 케이트,
탱딜이요.
저 아무튼 쟤도 U76인가 쟤도
네로 전마도 많이 보던 놈인데.
좀
탱.
지금 그러니까 지금 세
전판에 탱커예요.
그죠?
명이 같이 하나 본데? 쟤네들 세 명. 그게 어쩐지 포커싱이 되더라. 정커퀸이야. 정커퀸이고 정크네.
어떻게 쓰레기촌으로 해줘야 되나?
모이라?
모이라가 왜 저 쓰레기총이야.
<laughs> 응? 그러면 힐러 중에 쓰레기촌이 있어?
어? 라인으로 바꿨다.
어, 라인이면 한조 한번 해봐. 아니다.
쏘죠?
소전 위도우 있네. 나 힐 잠깐만 줄래? 위도우 견제가 안 되는데. 오케이. 소전 사이드에 있는데 몰랐네?
엄마?
얘기 좀 해주지. 위도우 할게.
언제나처럼 치명적인 한 방.
위도우 핑 다시 좀.
형수 거기 2층에 위도 있어요, 오른쪽.
네, 봤어요. 저한테 한 대 맞고 도망가.
어, 뭐야. 아, 나 죽었다. 씨.
위도우 헤드 한 방?
대각선 끝에 있네. 대각선 끝집에 있다. 왔다 갔다 한다, 사이드로.
다 죽었네.
2층.
빠져, 빠져, 빠져.
혹시
다 죽었네.
음,
아, 분명히 얘기했다. <laughs>
음. 저쪽에 위도우는 뭐 잘 쏘는 건 아닌데 소전을 막을 수가 없어 지금.
흥미로워지는데?
정크라고 좋아. 헤드 한 방? 나이스. 키리코 컷. 위도우 안 보여?
저 발걸음 소리 들리거든요. 조심하세요.
저격수 정면이라네.
Personne n'échappe à mon regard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못 썼으니까 조심.
나도 궁 썼어.
2층 위도. 아, 씨.
위도우 씨, 보고 있었는데.
아, 옆으로 무빙했는데 걸렸어.
나 힐 한 번만? 오케이. 나 힐 한 번만. 오케이, thank you.
뭐야, 와, 씨, 위도 안 죽어.
위도 안 보이는데? 위도 안 보이는데?
저 끝에 있어.
오케이.
밑에, 밑에, 차 옆에, 차 바로 옆에.
아, 소전 자꾸 저 집에서 잘하네. 아, 씨. 소전 잡으러 가면 위도가 쏘고, 씨.
좋은 시간이네.
우리 가이대.
오, 올라가는 거 지금. 봤어?
나이스.
겠네.
와, 점프 뛰는 거 지금.
샤.
<laughs>
아이, 나무 괜히 폈네, 씨.
내게서 숨지 못해.
홍수 가세요. 제가 갈게요. 제가 밀고 갈게요. 사이드 좀. 힐이야.
나 뒤로 빠질게, 힐 좀. Thank you. 한 번만 더. 오케이.
훨씬 나은걸.
뒤에 트레, 솜브라다, 솜브라.
아이고, 아, 씨라고 있었는데.
저 새끼 위도우로 안 되니까 솜브라 하네. 개씨. 솔 잡게.
모든 군인에겐 사명이 필요한 법이다.
오빠 뒤로 빠져요. 우리밖에 없어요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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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쭉쭉쭉쭉쭉쭉쭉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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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조금만 더 빠져. 빠질게, 빠질게. 더 빠져, 더 빠져.
아이고, 씨, 죽었다.
소전.
와, 미친 듯이. 아, 저 탱 좀 바꾸지. 아, 씨, 뭐 흔들지도 못하고, 저, 씨. 가서 축구 오는데 왜 자꾸 고릴라 고수라는 거지.
야, 씨발, 셋이서 여기 오네.
고맙다.
나이스.
나이스.
일단 화물 터치.
이러고 thank you 한번 해줘야 돼, 이런 거.
아, 저 답이 없다, 저. 씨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목표를 포착했다.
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.
씨, 딜러 한 사람이 조금만 해도 씨, 그냥 이긴 애들을 갖다가.